제 작업은 의식이란 무엇인가에 관한 질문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의식의 물음으로부터 시작된 제 작품은 관찰로 대상의 주관적 경험을 나타냅니다. 사라져가는 이미지와 나타나는 이미지가 마치 연상의 숲속에서 기억의 잔재들이 뒤섞여 있는 듯한 이미지로 연출합니다. 사라짐과 드러남, 은폐와 발현, 소멸과 생성과 같이 서로 다른 개념을 한 공간에 어울리게 표현함으로써 결국 대상을 하나의 인식 주체로서의 존재로 의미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저는 형상적 재현을 넘어서 본질에 더 몰두하고자 합니다.
제 작품에 등장하는 이런 화초들은 제 작업에 역동적인 생명력을 불어넣는 하나의 모티브가 되고, 그래서 삶을 새롭게 환기시켜주는 매개체의 역할을 합니다. 배경에 보면 민화의 모티브들이 들어가는데 조선시대에 백성들의 어떤 솔직한 염원을 담아져 있는 상징들인데요. 제 일상이나 주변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을 기원하는 작품을 그리고 싶었습니다.
현실 낙원이라는 주제로 타이틀을 잡고 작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실을 벗어난 비현실적인 세상을 꿈꾸면서 그렸어요. 제가 유년 시절부터 동식물을 많이 접해왔는데 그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너무 즐거웠고 제가 힘들 때는 치유도 해줬습니다. 동식물은 저에게 수호자 같은 존재하고도 같고 행복 그 자체가 되었습니다.
저는 인형을 그리며 정물화를 그립니다. 2009년부터 정물화를 그렸었는데 5년간 그린 그림을 보니 인형을 많이 그렸었습니다. 그래서 2014년부터는 인형을 주 소재로 하여 그림을 그리게 되었습니다. 정물화를 저만의 방식으로 표현하여 확장시키고자 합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나들이를 많이 못 가시는데 제 그림 속에 꽃의 풍경을 보시면서 봄의 계절을 함께 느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제 사람 내면에 있는 이제 고민을 하나의 응축된 덩어리로 표현을 하는데요. 사람 각각마다 하는 고민이 각자 다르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다른 고민들을 색감적으로 빨간색이라든지 파란색, 노란색으로 이제 표현을 하는데, 제가 준비한 이 작품은 위에 거는 어머니라는 작품이고 밑에 거는 화목이라는 작품인데, 이제 홀로 살고 있는 어머니가 이제 다른 가정을 이뤄가지고 행복하게 사는 그런 거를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저는 사람과 동물과 관계를 연결이라는 주제로 이용을 해서 그 다양한 소재를 가지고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수학을 인용을 해서 작업을 했습니다. 이거는 교집합 합집합이라는 작품이고요. 사람의 얼굴이 동그랗잖아요. 그것을 인용을 해서 교집합 합집합의 느낌이 나게끔 작업을 한 거고, 그리고 드로잉을 이용을 해서 많이 작업을 하는데요. 그거는 선적인 요소를 이용해서 작업을 하기도 하고 머리카락이나 그 밖에 다른 것들을 이용해서 연결이라는 느낌이 나게끔 계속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냇가, 수영장, 동물, 어린아이 등의 소재를 통해 독특한 판타지를 구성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림 안에서 소중한 것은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은 우리가 넘어졌을 때도 일어나게 해주는 힘이 되는데요. 우리가 어린 시절을 추억했을 때 그 사랑을 받고 자란 어린아이의 모습을 누구나 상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 전시를 통해서 여러 관람객분들이 그런 어린 시절의 사랑을 받고 자란 소중한 추억을 함께 상기시켜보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며 희망과 자유로움을 함께 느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